안녕하세요.
저희는 윤서 TV.
효상TV입니다. 구독은 한 번씩 해주고요. 뚝뚝뚝뚝. 난 다 눌렀지롱.
뚝뚝 좋아요도요.
아, 근데 더 하고 싶어도 못하잖아. 알람도 해주고요. 알람 근데 매일매일 난 뭔데 왜.
아, 좋아! 빨리.
어쨌든 저번 이야기는 이거 알고 있다가 시간이 다 돼서 끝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우린 이걸 심상치 않은 거 댓글로 달아주라고 했고요. 어쨌든 이걸 가지고 아야 아야 아야. 아, 무거워.
야, 뭐 바보야. 이렇게 들고 가야지.
아니, 내가 그때 천재라면서.
이렇게. 줄이 떨어짐.
아야! 그치?
이게 뭐지? 어?
아이. 아, 근데 쿵쿵쿵.
어떻게 된 거지?
빨리 올라와봐.
아, 빨리 빨리.
아니.
근데 있잖아. 이거 정리하면 안 될 것 같아.
왜?
원래 이렇게 있었잖아.
아, 그런데 그래도 뭔가 에이, 그냥 옮기자.
안 돼. 나 무서워서 못해. 그럼 들킬 것 같아.
아니, 괜찮아.
야, 잘해. 난 안 할 거야.
여기에다가 놔두면 되겠지 뭐.
그런가? 알겠어. 그럼 나 도울게.
여기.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지? 어?
이거 나 오늘 TV에서 봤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진검이라고 했던데.
이거 뭐지? 근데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웨이트가 있잖아. 웨이트면 진검 베이 아킬레스 아니야?
아킬레스, 무슨 아킬레스지?
아, 나도 몰라.
아, 여러분, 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우리 잘 몰라요. 우리 바보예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천재요.
우리 바보예요. 왜냐면 한 살이니까요. 하지만 한 살도 말은 할 수 있다고요. 똑똑한 사람은.
그쵸? 그냥 우리가 똑똑하던 거잖아.
네, 자. 근데 아까 나 똑똑하지 않다고 했는데.
빨리 옮기자.
빨리 옮기자.
아, 그래? 샤!
하! 야, 너 힘이 세면서.
아야. 이야.
우와!
이야. 난 다 줘.
야, 얘는 그냥 얘 일어나고 있는 건가 봐. 그냥 물건을 이렇게 당기라고. 근데 왜 저걸 일부러 당기지?
아, 나도 몰라. 어쨌든 저거 팽이 누르는 거 아닐까?
야, 이거 진짜 가벼운데? 이게 뭐가 무겁다는 거야?
아이.
이거 봐봐. 나 하나 날 수 있어.
아우. 완벽한 키가 있을까?
로.
어? 이건 친구야!
우와, 여기 어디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와, 이게 뭐지?
친구야, 빨리 와봐!
엉덩이 아파.
여기 이상한 줄이 있어!
뭐라고?
잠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 있잖아!
잠깐만. 너 이거 줄 당기고 있다 봐. 여기도 내가 가볼게.
아, 못 가잖아! 잠깐!
잠깐만. 이 줄은 그 <laughs> 힌트입니다. 감사합니다. 힌트
힌트는?
댓글 써주세요. 아, 근데 저는 아직 저게 뭔지 몰라서 댓글 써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 근데 이게 투명인데. 근데 너가 어제 그렇게만 했잖아. 어제. 나.
나 어떤 이상한 뭐 실 같은 건데 보이지 않는 실을 밟고 나서 갔어.
그래? 뭐야?
몰라. 보이지 않는 실.
그거였습니다.
아, 그러면 설마 이게!
이게 뭔지 댓글로 써주세요. 저도 몰라요, 사실은.
잠깐만. 이건 설마 그때 내가 붙였던 턱수염? 아, 너무 긴 거 아니야?
턱수염 언제 붙였어?
잠깐. 아, 내가 그때 누군가가 턱수염
이분을 봐주세요. 덕수염의 이야기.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도 몰라요.
저도 잘 기억 안 납니다.
우리가 찍었는데 저희도 몰라요.
아, 근데 나도 잘 모르겠다. 빨리 청소나 하자. 이건 하얀색 줄이니까 뭔가 무서워.
하얀색이 아닌 투명색이 바보.
아이.
다른 거 정리한 거 있을게.
아, 그래.
이 곡은 뭔가 좀 이상하게 지었어, 내가. 이런 건 보여줘서 안 됩니다. 뿅! 여기 보인다. 여기도 보인다.
아이.
아까 저 여기 똥꼬 때문에 여기 연필로 찔렸어요.
아, 뭐야.
저희 연필 때문에 지나갔어요. 연필이었나?
이야, 나도 있거든.
야. 저 퍼레이드 곡은 아무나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런데 친구들은 유튜브 구독만 하면 됩니다. 나 또 구독해야지 또.
아니에요. 이것도 많이 봐요. 조회수가 올라가야 됩니다.
아니, 근데 빨리 옮기기나 하자. 너무 힘들어.
피카츄 쿠키 영상.
피카츄 쿠키.
어젯밤. 랄랄랄라. 이게 뭐지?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우와. 근데 이거 숨기기 너무 크다. 내 친구들이 보면 어쩌지? 가져가려고 할까? 그럼 내가 지은 걸로 해야겠어. 조수, 다음 밤. 이거 내가 만든 거야. 블라블라블라.
진짜 뭐라고?
진짜야. 내가 연필로 다 했어.
그리고 피카츄 친구 오케이 영상. 그리고 나는 집에서 자유했다. 아, 졸리도. 저건 피카츄잖아. 톡, 띠, 칙.
아, 이거 어쩌지? 아, 이거 어쩌지?
저건 피카츄가 저러고 있네.
와, 이거 내가 만든 거라고 해야겠다.
아, 잠깐만.
블라블라블라블라.
만든 거라고 한다고? 설마? 그럴 리가.
다음날. 나 이거 만들었어. 마음속. 아니면서 거짓말쟁이야.
너 거짓말쟁이지? 나 어제 봤어.
뭐라고?
내 핸드폰 봐봐. 슉, 봉.
아무것도 없음.
아, 뭐야.
뭐?
나 핸드폰이 없구나. 으아.
마음속. 아, 저번에 핸드폰 안 가져갔지.
아, 그 핸드폰을 찍었으면 됐는데. 아, 진짜 아깝다. 어쨌든.
뻥치기쟁이.
아니야.
뻥치기쟁이. 뻥치기쟁이.
아, 미안해. 어쨌든 이거 어디에다가 옮길까?
몰라. 쿠키 영상 끝. 진짜 동영상. 이거 아까 내가 정리했는데 왜 갑자기 떨어졌어?
근데, 아, 여기.
노려봄.
아, 후후후. 아무것도 아니야.
에이.
빨리 청소하자. 여긴 아니야.
너가 다 청소해!
아, 야! 저기에다가 놓으면 되겠지?
원래 저게 아니잖아.
아, 몰라.
노디아 봄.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아, 슝.
여기가 더 빠른데?
이건 저번에 공포의 모찌모찌.
아, 그때 공포의 모찌모찌 편 우리.
이거 뭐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
깨꾸다. 이건 장난감 카드이므로 전 죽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쨌든 그때 텐텐 뉴스잖아.
이건 그 텐텐. 이건 뭐야?
나도 잘 몰라. 모험인데?
자, 봐볼까?
수상 아니야. 보면 안 될 것 같아.
보자.
잠깐만, 이거 왜 찢어져 있지? 설마.
너의 턱수염 혹시 효상이님이
댓글 달아주세요. 뭔지. 아, 어쨌든 재밌을 것 같다. 아니야, 보지 말자.
이건 힌트, 이건 효상이님이 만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설마?
또 슈 스케이트.
아이, 왜 스케이트?
응? 몰라. 이게 그냥 떨어진 거야.
내가 한번 고쳐볼게.
내가 아무것도 안 했어.
와, 이게 뭐야?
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완전 부셔졌어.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너 이거 붙였어? 이거 안 하네. 그만. 윤서님한테 연락을 줘서 여기 부어줘서 테이프 붙였네. <laughs> 난 깐다. 말하라.
아, 이건 처음부터 돼 있어서.
뻥치지 마. 엄마 드문어봐 이제 끝나는 거. 엄마가 윤서 TV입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말하지 마.
말하고들.
이 모찌모찌 먼저 정리해도 되는데. 아이, 나쁜 놈.
말하고들. 말하고들.
세상에.
가위바위보에서 얘기하면 생각해볼게.
안 내면 진다가 예뻐.
뭐? 가위바위보.
뭐? 뭐?
가위바위보.
안 돼!
오케이, 이겼다. 이제 말할 거다.
난 이제 공포다.
<laughs>
이 모찌모찌 통에 살아야 되겠어. 아이, 난 모찌모찌! 아야, 안 뜯어가.
넌 저게 안 들어가. 왜냐면 넌 너무 몸집이 커거든.
아, 그러면 난 몽키도 되겠어!
왜냐하면 너무 많이 먹어서.
몽키!
넌 몽키처럼 안 생겨가지고 몽키가 될 수 없어. 미안하지만.
아이, 뭐, 치덕. 아, 이것도 이 장난감 칼 말이야. 이거,
너 해. 나는 말하러 갈 테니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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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이, 너무 세게 들리잖아.
와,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있나? 아, 몰라, 몰라. 근데 엘리베이터가 뭐지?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장난감 칼은 할 거니까 이게 더 놔두자. 아, 이 텐텐. 이야.
일단 윤선우한테 일로 와지, 일로 와지, 일로 와지.
근데 엄마가 아무것도 아니다고 하면 어쩌지?
그러면? 상관없지.
어쨌든 친구들.
저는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쿠키 영상을 보고 재미있게 끝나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쿠키 영상.
아니,
쿵쿵. 너 뭐했어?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이렇게 방이 깨끗해졌어?
우리가 청소했는데요?
왜 청소했어?
들어오세요.
너희는 더러운 걸 좋아해가지고 더 더럽게 하는데 어떻게 그 말을 믿을 수 있지?
아, 도망치자!
그래?
나 도망.
아, 그리고요. 효상, 저, 이브이가, 그게, 테이프 그거를 부셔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말하지도 않고 했어요. 뭐라고? 괜찮아. 뭐 상관없지. 원래 부러져 있었어.
어, 그래? 땡.
으갱.
아, 어쨌든 내일 영상은 뭘로 할까?
몰라.
아, 어쨌든.
그건 비밀로 해야지.
아, 그러면 어쨌든 구독 꾹꾹 안 눌렀다면 구독 꾹꾹 댓글 꾹꾹. 아, 왜 이렇게 계속.
꾹꾹꾹꾹꾹꾹꾹.
아야야야.
야, 구독 꾹꾹 누르다면 계속 꾹꾹 누르는 거야.
아야! 오, 잠깐 우리 하늘 수 없잖아.
꾹꾹꾹 꾹 푹.
아야.
진짜 하늘이네. 끝.